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8월 9일 주일 아침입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로마서 8장 18절에서 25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제가 봉독하겠습니다. 생각하건대 현재의 고난은 장차 우리에게 나타날 영광과 비교할 수 없도다. 피조물이 고대하는 바는 하나님의 아들들이 나타나는 것이니 피조물이 허무한데 굴복하는 것은 자기 뜻이 아니요 오직 굴복하게 하시는 이로 말미암음이라. 그 바라는 것은 피조물도 썩어짐의 종노릇한 데서 해방되어 하나님의 자녀들의 영광의 자유에 이르는 것이니라. 피조물이 다 이제까지 함께 탄식하며 함께 고통을 겪고 있는 것을 우리가 아느니라. 그뿐 아니라 또한 우리 곧 성령의 처음 익은 열매를 받은 우리까지도 속으로 탄식하여 양자될 것 곧 우리 몸의 속량을 기다리느니라. 우리가 소망으로 구원을 얻었음에 보이는 소망이 소망이 아니니 보는 것을 누가 바라리요. 만일 우리가 보지 못하는 것을 바라면 참으로 기다릴지니라. 아멘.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로 말미암아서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을 향하여서 아빠, 아버지라고 부를 수 있는 특권을 받게 되었습니다. 너무나 멀리 떨어져 있다고 느껴진 하나님께서 아빠, 아버지라 부르면서 우리에게 너무나도 친숙한 그런 하나님으로 와닿음을 느끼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는 누구보다도 행복합니다. 하나님은 자녀들에게 하나님 나라를 상속자로 삼아 주시고 그 나라를 주시기로 약속하십니다. 장차 우리는 그 영광을 누리게 되겠습니다. 그러나 그 영광을 누리기 전에 먼저 우리가 가져야 할 것이 있는데 그것은 고난입니다. 영광을 누리는 자들에게 고난도 함께 동참해야 하는 것이지요. 이 고난은 장차 우리가 누릴 영광과는 비교가 되지 않습니다. 그러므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에게 주어진 이 그리스도로 인한 고난을 잘 참고 인내하며 이겨내시길 바랍니다. 우리에게는 소망이 있지 않습니까? 소망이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마지막 날에 우리로 하여금 영원한 안식에 들어갈 때에 우리가 그 영원한 안식을 누리기 위하여서 오늘 이 땅에서 믿음으로 인하여서 가지는 고난에 기꺼이 우리가 기쁜 마음으로 동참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자, 우리가 이 모든 시대에 믿음의 사람들이 이 모든 상황에서 이겨내기를 온전히 바라는 또 다른 집단군이 있습니다. 그것은 무엇입니까? 바로 피조물들입니다.
자, 피조물들이 19절에 보니까 피조물들이 고대하는 바는 하나님의 아들들이 나타나는 것이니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바로 크리스찬입니다. 신자들입니다. 하나님의 구원받은 백성들입니다. 이 백성들로 인하여서 그들이 지금 몹시도 고난을 당하고 있죠. 21절에 그 바라는 것은 피조물도 썩어짐의 종노릇 한 데서 해방되어 하나님의 자녀들의 영광의 자유에 이르는 것이니라. 그러니까 하나님의 자녀들만 영광의 자유에 이르는 것이 아니라 피조물들도 영광의 자유에 이르기를 원한다는 것입니다. 왜죠? 인간의 타락과 인간의 교만과 인간의 무절제한 그런 욕심으로 인하여서 피조물들이 굉장히 고난을 당하고 있다는 것이죠. 사람의 죄로 인하여서 피조물들이 썩어짐의 종노릇에 노출되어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자녀들이, 하나님의 아들들이 이 모든 것들의 회복이 되는 그날 바로 피조물들도 같이 더불어서 회복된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사람과 하나님의 아들들, 사람과 자연, 피조물들은 상생관계입니다. 뗄래야 뗄 수 없는 관계입니다. 요즘 우리가 코로나와 홍수와 그리고 지구촌 곳곳에 일어나는 그런 산불, 자연재해들을 바라보면서 우리는 많은 것들을 생각하게 되는데요. 무분별하게 자연을 파괴한 결과로 인하여서 이 자연이 자기의 면역을 키우고 자기를 보호하기 위하여서 인간으로부터 자기 자신들을 보호하기 위해서 이런 그 방책을 펴지 않나 이렇게 생각되어집니다. 이것은 곧 피조물들이 자기 자신들이 당하고 있는 것들에 대해서 엄청 탄식하고 있다는 것이지요. 인간은 이 일들에 대해서, 이런 자연현상에 대해서 책임을 져야 합니다. 책임을 벗어날 수는 없죠. 그래서 우리 인생들이 바로 이 타락의 길을, 욕심의 길을 멈추고 피조물과 함께 상생하는 그런 세상을 추구하고 함께 회복해 나가야 한다는 것입니다. 23절 보십시오. 그뿐 아니라 우리 또한 우리 곧 성령의 처음 익은 열매를 받은 우리까지도 속으로 탄식하여 양자될 것 곧 우리 몸의 속량을 기다리느니라. 그러니까 피조물과 우리가 더불어서 그 마지막 날에 속량을 기다리는 것이죠. 그 기다림은 헛되지 않습니다. 19절에 소망으로 인하여서 구원을 얻었음에 보이는 소망이 소망이 아니니 보는 것을 누가 바라리요. 우리가 바라는 것은 눈으로 보지 못했어요. 그러나 앞으로 일어날 일들에 대해서 우리는 소망을 가지고 있는 것이죠. 예수 그리스도를 아무도 경험하지 못했어요. 그러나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소망하고 있습니다. 그분이 마지막 오실 때에 우리가 완전히 변화되어지고 또 우리로 인하여서 우리도 변화되어지고 피조물들도 함께 구원받는, 함께 속량받는, 함께 변화되어지는 놀라운 일들을 함께 기대하게 되는 것입니다.
만일 우리가 보지 못하는 것을 바라면 참음으로 기다릴지니라. 네, 우리는 믿음으로 소망을 가지고 이제 마지막 날을 참고 기다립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탄식하는 피조물들과 함께 더불어서 속량될 그날을 우리가 함께 기다리기를 축복합니다. 오늘의 현실은 너무나 암담하고 힘들지만 하나님께서는 반드시 그 마지막 날에 또한 우리와 더불어서 피조물과 더불어서 함께 모든 것들을 회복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그 하나님 바라보면서 믿음으로 인내하며 또 그리스도께서 허락하여 주신 영광 이전에 가져야 할 고난에 기쁜 마음으로 동참하는 저와 여러분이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가 주님께서 마지막 날에 속량하여 주시고 모든 피조물들과 모든 주의 백성들을 회복해 주시는 그 날을 우리가 소망하며 손꼽아 기다립니다. 그러나 이 땅에서 우리는 피조물과 더불어서 탄식하며 고난에 동참하고 있습니다. 하나님, 이 시대에 지금 특별히 코로나19와 태풍과 또 많은 비와 또 지구 곳곳에 일어나는 가뭄과 산불과 자연재해들을 바라보면서 하나님, 우리의 그 죄의 결과로 이런 일들이 왔음을 바라보며 우리가 겸허히 받아들이면서 겸손하게 우리가 하나님 앞에 회개하며 새로운 모든 상황들이 피조물과 더불어서 회복될 날을 우리가 기다리기를 원합니다. 지금 함께 고난 당하는 자들을 축복해 주시고 위로해 주시고 함께 당하는 이 고난을 잘 이겨낼 수 있도록 소망 가운데 인내하며 참고 나갈 수 있도록 우리 모두를 축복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도 믿음으로 승리하는 저와 여러분이기를 축복합니다. 아멘.